배터리가 부족하다는데? 여러분, 어제, 어젠가? 그저, 아, 그저껜가? 제가 인스타 라이브를 잠시 켰잖아요. 근데, 음, 전에 했던 제가 쓰고 있는 립스틱 그 방송을 했었는데 그거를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다시 알려드릴게요. 저는 일요일이지만 집에서 나름 바쁩니다. 샤워를 일단 했고요. 머리도 말렸고요. 너무 쌩얼 방송하기엔 그래서 제가 혼자 메이크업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나름 바빴쥬? 자, 립스틱을 한번 제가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좀 많이 보여줄게. 대신 미안하니까 많이 보여드릴게요. 어, 제가 쓰는 제품들을 다 보여드릴 텐데 눈곱 있나? 눈곱이었죠? 좀 오늘 많아? 그러니까 잘 메모하세요. 자, 먼저 제가 제일 많이 여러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린 샤넬 백오십팔 번이에요. 이 백오십팔 번은 음, 약간 누디한 핑크? 로즈 느낌이라서 조금 더 자연스러운 색깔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그래서 자주 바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거는 지금 제가 바르고 있는 색깔인데요. 음, 이런, 이런 뭐라 해야 되지? 코랄 색깔을 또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디올 에딕, 에딕트 립 타투 이 색깔입니다. 이거 되게 코랄 색깔이면서도 진해서, 어, 여러분들이 좋아할 것 같아. 특히 여성분들. 남성분들은 솔직히 관심 없을 수도 있어. 왜냐면 화장을 안 하잖아. 이런 립스틱을 안 바르잖아. 그리고 세 번째, 핫핑크색이야. 핫핑크색. 이런 제가 무대하는 색깔 핫핑크색. 그리고 네 번째, 어, 랑콤 건데 약간 버건디 색깔 쓰고 싶으면 저는 이거 씁니다. 바르면, 아, 이거 더 빨아도 되나? 음, 약간 이런 진한 색깔 보이지? 근데 저는 오렌지 계열 절대 안 씁니다. 다 핑크 계열이면서 진한 느낌?
필터를 없애줄게, 그러면. 그리고 네 번째였나? 아까 전에? 이거 다섯 번째. 이거는 조금 물틴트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음, 수정하기 귀찮으신 분들은 이거 하시면 되고요. 세 번째 내가 뭐 했지? 세 번째가 <laughs> 기억이 안 나네? 아, 세 번째 이거였던 것 같아. 랑콤 이거 아니야? 그리고 아까 물틴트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다섯 번째, 이건 그냥 레드입니다. 그 버건디 코트나 뭐 베이지 코트, 뭐 네이비 코트 입을 때 이런 완전 레드한 색깔을 바릅니다. 바비 브라운이고요. 그리고 마지막! 이건 제가 또 여름에 좀 많이 쓰는 제품인데요. 완전 핑크핑크한 거야. 이거는 연한 핑크. 이것도 랑콤 똑같은 아까 시리즈였는데, 아, 이 입술에다 바르면 큰일 나겠다. 잠시만. 이거 어떻게 하지? 나 물티슈가 없는데? 아, 여기다. 잠시만. 내 손이 바빠지고 있어. 기다려봐. Just wait. 오케이? 응? 지금 색깔 바꿨잖아. 이런 핑크. 흐린다. 저 화장실입니다. 어때? 다 했어, 이제. 어? 그러니까 나한테 너무 뭐라 하지 마셈. 나 열심히 댓글 읽고 있단 말이야. 알았어? 저녁 하고 싶어요. 저녁 빨리 했으면 좋겠어요. Cool tone? Cool tone은 모르겠다. 무슨 색깔을 cool tone이라 해요? 피부색? 라이브 인증. This is live. 오케이. 지금 배터리가 십 퍼센트 남았대. 어쩔 수 없지. 나 다시 필터 좀 이거 하트 껴야겠어. 그래, 이게 있어야지 약간 생기 발랄해 보여. 아, cool tone이 녹색 피부라고요? 아니요, 저 녹색 아닌데.
디올이랑 물틴, 물틴트 제품명 다시 알려주세요. 아, 오케이. 그 물틴트 이거는 올리브영에도 팝니다, 여러분. 코드 건데, 음, 색깔을 어디서 볼 수 있지? 핑크핑크라고 써있네요. 핑크핑크. 아이고. 그리고 디올 어떤 거? 아, 이거. 이거는 타투가 된다고 보면 돼요. 오래 지속력이 있어서 사백오십일 번. 이런 색깔? 남자도 써도 됩니다. 무대 하실 분들이나 아니면 뭐 저희 피팅 모델 하시는 분들 쓰셔도 됩니다. 왜? 목걸이 어디 건지 알려주면 나랑 커플로 하고 다닐게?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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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누구 맘대로 이쁘래. 오, 안 예쁜데. 나는 귀엽지. 응. 가르마 지금 오 대 오야. 미안해. 내가 지금 머리를 못했어. 지금 씻고 바로 머리 말리고 방송 킨 거라서 이렇게 어쩔 수 없네. 미안. Sorry. I'm sorry. 오 대 오 어쩔. 내 글도 좀 봐요. 봤어요, 지금. 봤어요. 대단하네요. 뭐가 대단해요? <laughs> 뭐가 대단하시나요? 말은, 말은 지대로 하시죠. 말은 원래 지대로 하는 겁니다. 이쁘지, 귀엽지, 잘생겼지? 그럼, 그럼. 내가 좀 잘생겼어. 이쁜가? 이쁘긴, 음, 중, 중간. 귀엽지? 염색은 안 하시나요? 네. 안 합니다. 평생 안 할 겁니다. 물론 컨셉을 위해서 바꿔야 된다면 한 오천 번 생각해 볼게요. 구십사공 구사공삼일일 님. 내가 두, 두 살 어린데.
큐 앤 에이 내리지 마세요. 내가 뭐 내린 게 있나? 남자 한 번만? 아니야, 지금 하면 안 될 것 같아. 충분히 지금 오 대 오로 추노 스타일이야, 지금. 제주도는 저희 곧 가지 않을까? 화장실, 화장실인가? 응, 맞습니다. 별풍선 오백 개를 선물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별풍선 오백 개. 저는 머릿결 상하는 거랑 머리 많이 빠질까 못하겠어요. 사실 이제 음, 제가 두발 자유인 학교를 다녔었거든요. 초등학교 마치고 미국을 갔었는데 이제 거기에는 엄마가 없으니까 혼자 타겟이라는 이제 이마트 같은 미국에 있는 마트가 있는데 거기에서 염색약을 사가지고 혼자 집에서 탈색을 하루에 두 번씩 하고 노랑머리 하고 막 갈색 머리도 해보고 해서 그때 이후로 절대 안 합니다. 깨달았거든요. 염색하다가는 내 머리가 개털 나겠다. 물론 미용실에서 한다면 잘 안 상하게 해주시겠지만. 저요? 영어로? 영어, 영어요? 다 까먹었어요. 저는 첫 번째 갔던 그 곳이 그 뉴저지. 아, 발음을 더 굴려야 되나? 뉴저지. 뉴저지? 오케이. 그쪽으로 갔습니다. 사촌들 따라서. 한국인은 검은 머리가 최고야. 네, 맞습니다. 저녁에 뭐 드실 거예요? 모르겠는데. 우리 댓글창 깨끗해지자. 알았지? 이상한 말 하면 안 돼. 진짜 그러면 이거 뭐 강퇴시키는 거 없나? 혼나. 내 주먹으로 때릴 거야. 배, 배터리? 팔 퍼센트. 팔 퍼센트야, 배터리 좀 빨리 말해야 돼. 오케이. Touch my hair. Touch my hair. 금발 진짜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뭐 금발 필터 없나? 한번 해보게. 뭐가 무섭다는 거야? 내 핵주먹? <laughs> 나 지금 오 대 오인데 이해해줘. 어쩔 수 없어.
나 잘 모르겠어. 화천 지역에 광고 나온 적 있나? I don't know. 보고 싶었어. 가까이 와주라. 앙. 앙? 앙? <laughs> 앙? 충전기? 어, 방에 있습니다. 핵주먹? 어, 핵주먹. 화면이 왜 빨간색으로 뜨지? 모르겠다. 트로트? 한번 연습해 볼게요. 아, 진짜 내가 대창, 아니, 대창이래. <laughs> 댓글 이거 창 깨끗해지라고 했지. 어? 내 푸푸가 몇 번 하는지, 어? 뭐가 궁금해. 쉿. 안 싸는 사람이 이 세상에 있을까? 응? 대변 안 보시는 분 없잖아요. 다 보면서 왜 숨겨요? 먼로 코스프레가 뭐예요? 아, 히스타님, 그럴 리가요. 저는, 아, 고민된다. 김치찌개, 된장찌개. 된장찌개. 꾸릿꾸릿한 그 맛이 너무 좋아요, 요즘. Maybe. 이번 연도에 저희 베리굿이 컴백하지 않을까요? 이슬만 먹고 사시는 거 아니었어요? Oh, my wish. 이슬만 먹고 사지, 살지. 참 소주. 소주만 먹고 삽니다. 하이가 우리 하이파이브. 실제로 음식 솜씨 어떤가요? 저 요즘 늘고 있습니다. 요즘 코로나 때문에 집에서 어, 요리도 막 만들어 먹고 그러고 있는데 맛있는 것 같아요. 저 만든 건 스파게티, 그리고 어, 순두부찌개, 그리고 어, 호박, 호박 스프, 브로콜리 스프. 뭐 고기는 구우면 되니까. 다들 이상해. 맞아. 다들 이상한, 이상한 질문들도 있어.
아, 그런 거 안 돼, 안 돼. 엘에이요? Yes. 엘에이에 이 년 정도 있었습니다. 다이아몬드 바. 우렁총각? 아, 나 없을 때 우리 집에 와서 요리해주고 설거지해주고 청소해주고 어, 내 이불, 이불자기 다 치워주고 다 해줄 거야? 나 엄청 머리카락 막 안 죽고 그럴 건데? 멕시코, 멕시코 가보고 싶어요. 일단 지금 배터리가 엄청 달고 있거든요. 입자소고 yes, 입자소고 yes, yes. 안 그래도 오늘 사촌 동생이 강남역 쪽으로 가다가 언니 언니 여기 입자속옷 예스에 아니 예스에 언니가 있다며. 우렁이 백 년 살면 가능? 음. 나 이제 갈 거야. 안녕. 가쁜 예스 광고. 말하다 보면 뭐, 응? 내가 모델인데 당연히 홍보할 수 있지. 안녕. 다들 건강 채, 챙기시고요. 손 자주 닦아야 돼. 나 맨날 집에서 이거 열심히 닦고 있어. 가, 가쁜 내가 쓰는 거 알려드림. <laughs> 저녁 메뉴? 나 가, 어, 저녁 메뉴 된장찌개, 명륜진사갈비, 명륜진사갈비 뉴 메뉴가 나와요. 매콤하니 매콤한 주 뭐가 나와요. 안녕.